모처럼 기대하고 이 여행에 따라온 여자애들한테 사과의 꽃바구니를 보내는데 돈이 좀 들었을 뿐이야.
그 꽃값은 제가 다 물을게요.
한 사람당 5만 엔짜리를 보냈으니까 그럼 전부 60만 엔이나 드는데?
어, 불은 왜 꺼요?
뭐 하면 그 꽃값 다른 걸로 갚아도 되는데.
네? 어, 어?
남자든 여자든 무슨 상관이냐는 너의 그 생각 고치는 게 좋아. 지나치게 무방비한 건 네 잘못이야.
아, 그렇구나. 쿄야 선배님은 그럴 리 없어요. 왜냐면 저한테 일해봤자 아무 이득 될 게 없으니까요.
맞는 말이야. 나 참, 너 참 재밌는 애야.
<laughs> 그치만 이걸로 알았어요. 쿄야 선배님은 의외로 상냥하신 분이란걸요.
응?
지금 이러시는 거 타마키 선배님을 감싸주시려는 거 맞죠?
좀 생각해봐, 이 바보야! 넌 여자란 말이야!
일부러 악역을 자처하면서 가르쳐주신 거 아닌가요?
겨우야.